네, 최근에 이제 로봇주가 상당히 이제 시장에서 주목을 많이 받는 와중에 이제 다소 이제 로봇 투자자 분들이시라면 조금 이제 깜짝 놀랄 수도 있는 네, 그런 이슈가 나왔죠. 어, 로보티즈, 현재 로봇주의 거의 뭐 대장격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로보티즈가 유상증자, 네, 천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이 지금까지 이제 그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제가 이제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상증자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laughs> 했어요. 근데 이 경우에는 조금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기는 하죠. 이게 이제 성장주를 투자할 때 감수해야 되는 요인이라고 보통은 생각을 해요. 물론 어, 성장주가 아니어도 유상증자는 합니다. 오히려 이제 재무구조가 악화돼서 유상증자가 되면 주가에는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데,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성장하고 있는 분야잖아요. 그리고 로봇 관련된 종목 중에 실적을 잘 내는 로봇주는 사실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로보티즈도 이제 막 흑자로 좀 전환이 될랑말랑하는 수준이고, 다른 로봇 업체는 여전히 이제 적자의 위치에 있습니다. 뭐 대부분의 신성장 사업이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돈 들어갈 곳이 어쩔 수 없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좀 유증을 추정할, 그 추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죠. 자, 일단은 그 유증을 항상 하면 어, 목적과 규모, 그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규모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천억입니다. 천억. 천억이 어느 정도냐? 대충 감이 잘 안 오죠. 그죠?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인지를 간단히, 가장 간단히 보려면 그냥 시가총액이랑 비교하는 게 제일 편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지금 일조 이천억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조 이천억에서 천억 정도면은 십이분의 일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시총 대비해서는 한 칠 퍼센트 정도 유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럼 이론적으로는 주가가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뭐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이제 빠지는 게 맞긴 해요. 그만큼 희석이 되는 거니까. 근데 이제 그만큼까지는 아니고 절반 정도가 빠집니다. 그러니까 유증 규모의 절반 정도. 요 정도 빠진다는 것은 무슨 말이죠? 네, 유증으로 인한 어, 성장 기대감이 유증으로 인한 희석 기대감보다는 어쨌든 높게 작용하고 있다. 네, 요 정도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천억 규모의 유증입니다. 근데 충격은 잠시 재평가 기대된다라고 신한에서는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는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로보티즈 같은 고성장 기업이 유상증자를 할 경우에는 굉장히 뭐 재무구조가 안 좋으니까 뭐 좋게 하려고, 물론 이제 그런 목적도 있습니다만, 로봇 산업 자체가 돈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는 없는 산업이라고 봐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어, 로봇에 대한 이제 대량 생산을 위해서는 설비 확장도 좀 필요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이 부분을 먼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업화라는 부분인데, 자, 예를 들어서 자, 테슬라의 이제 옵티머스와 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어, 아틀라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아틀라스를 항상 응원합니다. 현대차를 말씀드릴 때 보스턴 다이내믹스 아틀라스를 많이 말씀드렸고, 둘 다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자, 기술력은 아틀라스가 확실히 우위입니다. 그거는 영상만 보셔도 아실 수가 있어요. 근데 상용화 측면에서는 옵티머스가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럴까? 테슬라는 이제 옵티머스를 생산할 때 테슬라 전기차에 들어가는 부품을 많이 써요. 옵티머스와 공유를 한다는 소리예요. 근데 그만큼 단가를 낮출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휴머노이드 로봇은 모든 걸 명령을 받아서 움직이진 않겠죠. 때로는 자유롭게 이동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자율주행 기술이 중요합니다. 근데 테슬라는 어마어마한 거의 세계에서 거의 최고 수준의 자율주행 데이터를 쌓아왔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옵티머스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틀라스보다는 앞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아틀라스가 기술력에서는 굉장히 앞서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아틀라스는 뭐라 그랬죠? 원래? 원래가 연구기업이었어요. 그러니까 연구기업은 돈을 벌려는 기업이 아니고요, 로봇을 연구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경우에는 돈을 아무리 많이 써도 일단 최대한 좋은 로봇을 뽑아내려고 해요. 그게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전신이었어요. 그래서 기술력은 극상 수준이라고 하더라도 비쌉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스턴 다이내믹스 아틀라스는 아무리 싼 버전도 일억 원을 넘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상용화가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이제 상용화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용화 부분에서 옵티머스가 앞서 있어요. 근데 아틀라스도 결국은 뭐가 중요하다? 상용화가 중요하죠. 이번에 시월에 아틀라스의 이제 그 공장 투입이 진행이 됩니다. 미국에서. 미국 공장 투입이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 이 성과에 따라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현대차 그룹의 성과가 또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주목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중요한 건 뭐다? 양산성, 대중화, 상업화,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로보티즈 역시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상용화하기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다? 로봇의 대량 양산이 중요해요. 로봇의 대량 양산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대규모의 공장과 설비가 필요할 것이고, 그게 결국 뭐죠? 돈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금을 확보하기 위한 증자를 했다, 유상증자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뭐를 또 구축해야 돼요? 에이아이 파운데이션을 이제 구축을 해야 되는 건데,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은 단순히 인간을 닮았다는 데서 그치지 않고 로봇의 에이아이 기술을 입힐 수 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로봇주도 에이아이 기술을 입힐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주가가 상당히 많이 갈리고 있어요. 그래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액츄에이터 부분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부분에서 대장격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clears throat> 물론 다른 강점도 있지만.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에이아이 기술을 씌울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한 투자도 당연히 진행이 돼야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천억 원의 유상증자 자금이 로봇 대량 양산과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구축에 쓰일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고성능의 부품들을 다 내재화하는 데 필요할 거라고 보는 것이고요. 어, 에이아이와 로봇이 결합한 게 진정한 휴머노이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생산과 데이터에 이르는 수직 계열화까지도 좀 목표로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신규 생산 인프라가 지어지는 국가까지도 어느 정도 결정이 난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에 설치할 예정이라고 보는 거고요. 어, 로봇의 최대 수요 산업이 일 차적으로는 자동차 산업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자동차 시장이 엄청나게 큰데 그거에 반의 반이라도 로봇으로 대체한다라고 봤을 때는 로봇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어, 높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죠. 가정용 로봇보다는 공장용 로봇이 먼저 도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공정 자체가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안전 부분에서도 안전을 확보하기가 유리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정용 로봇은 그 공장용 로봇보다는 훨씬 다양한 기능을 수행해야 되고 안정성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휴머노이드 로봇이 집안을 돌아다닐 때 사람을 공격하거나 해를 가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해결 난제가 많기 때문에 휴머노이드는 일단 공장용이 먼저 발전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가정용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결론적으로는 무슨 말이냐? 결국은 어, 성장을 위한 유상증자였기 때문에 주가의 충격이 아주 오래 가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 두 가지 기술이 있어요. 하드웨어적으로 액추에이터와 감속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시장에 액추에이터와 감속기에 대한 두 가지 모멘텀을 가진 기업들이 비교적 강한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로보티즈가 이제 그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에 상당히 특화된 기업인데, 액추에이터는 그 여러 가지 모듈들을 하나로 구성해서 로봇의 관절 이동 장치에 사용되는 부품입니다. 이 관절이라는 부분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세부적인 그 작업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죠? 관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관절이 있고 그 다양한 관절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사람이 이제 진보할 수 있었던 관절은 어디의 관절이에요? 손가락 관절입니다. 손가락 관절. 사람은 양손을 자유롭게 쓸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동물보다 우위에 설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출 수 있었죠, 사실상. 그래서 손가락 관절을 구성하는 게 액추에이터고, 그 액추에이터가 또 로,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이라고 보죠. 그 다음에 이제 감속기는 뭐예요? 감속기. 감속기는 전기 동력을 기계 동력으로 바꿔주는 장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휴머노이드는 기계잖아요. 뭐가 들어가서 기계 동력으로 바뀌어요? 전기가 들어가서 기계 동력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그 중에 일단은 단순히 바꿔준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어, 엄청난 힘을 순간적으로 낼 수 있도록 동력을 전환시켜주는 장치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으면 속도를 조금 줄이면서도 그 빠른 이동 속도를 힘으로 바꾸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감속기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보실 때는 액츄에이터와 감속기 관련주를 직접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로보티즈는 이 액츄에이터에서 강점이 있고요. 천억 정도의 유상증자는 아까 말씀드렸던 휴머노이드 로봇 대량 생산이라든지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 이런 부분에 쓰일 거기 때문에 성장을 위해서 쓰인다라고 한다면 지분 희석에 대한 리스크보다는 향후 추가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더 강하게 반영될 수 있겠다. 한마디로 이제 필요한 유상증자, 또 어쩔 수 없는 유상증자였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로보티즈는 이제 대장 종목이지만 많이 올라서 부담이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뭐 로보스타라든지 좀 확장해서 가격 매력이 있거나 아니면 기업의 지분 매력이 있거나 이런 기업들을 꾸준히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술력 면에서는 사실 클로봇도 뒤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클로봇이나 이런 종목군들도 계속해서 같이 복합적으로 좀 살펴보시면서 로봇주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로봇 관련된 이슈들은 어차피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체크를 해서 시간이 될 때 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